이 사람이 이 불륜을 저지르잖아요. 그러면은 이 불륜을 저지르는 이 방법이 정말 다양한 것 같아요. 이게 야, 정말 이렇게까지 해가면서 <laughs> 이런 짓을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정말 황당한 그런 분들도 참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이 불륜 배우자들이 중심이 아닌 이 불륜 피해자들, 이제 그 분 중에서 제가 좀 기억이 이제 가끔가다 나시는 이제 어느 남편분이 있으셔서 이제 그분의 사례를 한번 말씀드려볼까 해요. 이분이 결혼하신 지 한 15년 되셨는데 아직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들은 이제 좀 아이를 좀 입양을 하려고 이제 그 입양 절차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계시던 분들이셨어요. 근데 이 부부 사이도 뭐 괜찮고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들 부부는 이제 맞벌이를 하셨던 분들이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녀가 없는 상태에서 맞벌이를 하시니까 이 재산도 금방금방 좀 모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재산도 좀 있으신 분들이셨어요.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이제 남편이 이제 출장이 좀 잦은 직업이었어요. 그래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뭐 평균 2박 3일, 그렇다고 뭐 외국 출장을 가시는 건 아니고 대부분 이제 국내 출장을 이제 많이 좀 다니셨던 분이세요. 그랬는데 이제 어느 날 이렇게 봤는데 이 남편이, 그러니까 여자분들께서는 여자의 촉이 좋다 어쨌다라고 하지만 사실상 남자의 촉도 굉장히 좋습니다. 좋으신 분들은. 그랬는데 이 남편분이 어느 날 생각했던 게 자기 아내가 외도를 하고 있다, 이제 이런 느낌이 좀 문득문득 들더랍니다. 평소보다 어느 날부턴가 뭐 늦게 귀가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속옷도 뭐 예쁜 속옷도 <laughs> 막 사가지고 막 입고 다니시고, 이제 그러니까 이 남편이 이제 이러저러한 어떠한 그런 불륜에 대한 의심을 좀 하셨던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린 거 외에도 여러 가지 좀 이상한 점이 있어서. 그래서 하루는 이제 이분이 이제 출장을 가야 돼서 이제 조그만 미니 소형 녹음기를 하나 사서 집에다가 이제 감춰놨대요. 이제 소파 밑에다가 이제 그 소파 그 사이사이에다 그걸 이제 껴놨답니다. 혹시라든지 아내가 이제 자기가 없을 때 남자하고 통화하는 거 뭐 이런 게 있는지 이제 확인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서 이제 녹음기를 설치해 놓고 이제 2박 3일 이제 출장을 다녀오셔서 그걸 이제 확인을 했는데 굉장히 좀 충격적인 게 남자가 집안에 들어왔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소파에서 막 앉아서 뭐 이런저런 막 얘기도 하고 막 그랬답니다. 그래서 이 남편이 좀 많이 충격을 받았대요. 이게 밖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출장 갔을 때 이 남자를 데리고 집에 들어오니까. 그래서 이제 이 남편은 그래도 이제 모른 척하고 이제 있었답니다. 모른 척하고 있어가지고 당장 또 이제 인터넷 여기저기 좀 뒤져가지고 이번에는 이제 몰래 카메라 이제 몰카를 하나를 구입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 몰카가 요즘에 참 잘 나와요. 그분이 산 거는 이제 시계, 탁상 시계용인데 그 탁상 시계 몰래카메라 장치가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물체가 움직이면 자동적으로 이게 작동을 하는 센서가 달려 있는 아주 최신식이었죠, 그 당시에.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어디다가 뒀냐면은 이제 대부분이 이제 거실에 소파가 있고 이제 TV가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카메라 방향이 소파를 정면으로 이제 촬영이 되게끔 그렇게 딱 올려놓고 또 이제 이분이 또 출장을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출장을 갔다 오고 나서 이제 또 이제 그 카메라 이제 메모리 칩을 이제 뽑아가지고 이제 그 다음날 이제 회사에 출근해서 이제 노트북에다가 몰래 이제 봤대요. 봤는데 이 남편이 거기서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기 아내가 남자를 데리고 들어와서 하필이면 그날 그 소파에서 성관계를 가졌던 거예요. 그런데 이 남편이 그때 느꼈던 그 감정이 어떤 감정이었냐면 순간 자기도 모르게 죄책감을 가졌답니다. 죄책감을. 근데 이게 무슨 죄책감이냐라고 했는데 그 남편 말로는 그래요. 내 아내가 이렇게 열정적이고 정열적으로 이렇게 뜨거운 여잔지를 몰랐다는 거예요. 그 상간남하고 관계를 가졌을 때 그 모습이 정말 대범하더랍니다. 그런데 반면에 남편 자신은 항상 의무 방어전, 항상 이런 식으로 이제 관계를 가졌던 것이죠. 그랬더니 순간적으로 내 아내가 얼마나 나하고 만족을 못했었을까. 자기는 그냥 올라타서 사정하고 그냥 내려오고 그냥 코 골고 그랑그랑 자고 그냥 이거였거든요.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고 정말 순간적으로 몇 분 동안, 짧기는 했지만 한 2, 3분 정도 죄책감이 느꼈대요. 그래서 이 남편분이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때 이 아내의 불륜 행위를 보고 이렇게 죄책감을 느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 남편분이 참 좋게 생각했던 게 뭐였냐면 그 영상을 저한테 보여주지 않고 그냥 일부 캡처한 화면만 두세 개 이렇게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비록 내 아내가 불륜을 저지르고 내가 화가 났지만 내 아내의 이런 성행위 장면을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은 거겠죠. 그래서 이제 아무튼 이제 이 남편하고 이제 저하고 이제 얘기를 한 결론이 그거예요. 이 현장을 잡자 이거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짓말로 나 또 언제 출장 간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또 그 상간남이 이제 집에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남편이 용기가 없으니까 자꾸 저보고 같이 좀 그날 같이 좀 해줬으면 어떻겠냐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희가 일단 이런 상담 업무적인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최적화가 돼서 이런 거에 몰두를 해서 일을 하지, 현장까지 가가지고 막 이 불륜 현장을 뭐 덮치거나 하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그 남편이 정말 애원을 했어요. 이걸 자기 친구를 데리고 가서 할 수도 없는 것이고, 그렇다고 내가 이걸 누굴 데리고 갈 사람이 없지 않느냐. 그리고 내가 혼자 가기에는 너무 겁이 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한 이틀 정도를 계속 부탁을 하셔서 제가 그러면 그렇게 한번 해드리겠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날짜를 이제 꼭 이제 출장을 간다 하고 말했더니 이 아내가 갑자기 막 콧노래를 흥얼흥얼흥얼 하면서 막 욕실 청소하고 뭐 베란다 정리를 하고 난리를 치더래요 또. 그래서 이제 이 남편분은 이제 그 모습을 보고 또 상간남 데리고 올 거니까 집안을 깨끗이 치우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랍니다. 그래서 아내가 베란다에 있을 때 이 남편분이 그때 이제 아파트 15층에 사셨던 분이시거든요. 근데 이 남편이 순간적으로 자기 아내를 번쩍 들어서 그 베란다에 떨어뜨려 버리고 싶다라는 생각까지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모습이 얼마나 꼴보기 싫었겠어요. 근데 아무튼 이제 출장을 간다 하고 이제 출근을 하셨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날 저녁에 이제 그 남편 차는 아내가 아니까 이제 제 차로 그 아파트 입구에 이제 차를 대고 계속 이제 지키고 있었죠. 그랬더니 한 7시 정도 되니까 그 상간남하고 둘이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남편분이 이제 한 10분 정도 있다가 지금 빨리 올라가서 덮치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지금 들어갈 게 아니라 한 4, 50분 정도 있다가 들어가자라고 했어요. 왜냐면은 들어가자마자 둘이 뭐 관계를 가질 건 아니니까 이왕 잡을 거면 확실한 걸 잡자 해가지고 아마 둘이 뭐 맥주 한 잔 하던 뭐 커피 한 잔을 하던 3, 40분 정도는 지나서 항상 4, 50분 후에는 아마 열이 올라서 그 관계를 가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제 이 남편도 이제 제 말에 수긍을 하고 이제 그 4, 50분을 이제 차에서 기다렸죠. 그랬는데 그 4, 50분 동안 그 남편분이 굉장히 막 안절부절 안절부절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왜 안 그러겠어요? 누구도 안 그럴 남편 사실상 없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더군다나 자기 집인데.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한 딱 50분 정도 돼서 이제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비밀번호 누르고 바로 들어갔죠. 들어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누르고 들어가자마자 아내가 이제 그 현관 입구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왼쪽에 방이 하나 있거든요. 거기에서 둘이 관계를 가졌던 것 같아요. 이 문소리가 들리니까 아내가 벌컥 하고 나온 거예요. 나왔는데 옷 다 벗고 나온 거예요. 그런데 이 아내가 얼마나 당황을 했었는지 자기가 옷을 벗고 있는 것도 다 잊어버렸는지 제 앞에서도 홀딱 빨갈 벗고 자기 허리에 딱 손을 올리고 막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막 이래가면서 남편한테 이 미친 새끼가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이러면서 막 난리를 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 충분히 이해합니다. 사람이요, 굉장히 당황을 하잖아요. 그러면 자기도 모르는 어떤 그런 행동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작은 방에 들어가니까 이 상간남이 얼이 빠져가지고 이 상간남 역시 옷을 다 벗은 상태에서 이불을 자기 몸 위에 이렇게 두르고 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영상을 이제 찍고 있었죠. 찍으면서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제 이 상간남이 저를 딱 쳐다보면서 그만 찍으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어차피 할 거 확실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이불을 확 잡아당겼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완전히 이제 뻘가벗은 상태에서 이제 쪼그리고 앉아 있게 된 모습이 이제 찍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계속 찍고 이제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딱 있는데 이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지나니까 이제 이 아내가 이 상황 판단, 제정신이 돌아온 거예요. 그랬더니 남편 앞에서 막 손이 발이 되도록 잘못했어, 잘못했어 하고 막 빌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상간남은 이 머리를 땅바닥에 막 쾅쾅 찌우면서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이걸 계속 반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못하게 했죠. 왜냐면 뭐 층간소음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래층에서 올라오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만해라 라고 하고 이제 해서 이제 저는 이제 그 상황에서 이제 진술서 같은 걸 좀 받았어요. 그 상간남하고 그 아내분한테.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한 11시 정도 됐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 상간남을 데리고 나왔죠. 너 나와 하고. 왜냐면은 그 상간남을 그 집에 두고 저 혼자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부부끼리 일단 뭐 얘기를 하시던지 뭘 하시든지 그건 알아서 하시고, 일단은 나는 이제 상간남을 데리고 이제 갔습니다. 이 상간남이 나오자마자 그 아파트 그 공원이 있었는데 거기서 저한테 막 무릎을 꿇고 막 비는 거예요. 잘못했다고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그 상간남한테 그랬죠. 아니 이걸 왜 나한테 비느냐. 나는 그냥 일하는 사람이다. 나한테 이렇게까지 할 건 없고 나중에 혹시라도 저 남편을 만나게 되면 그때 이렇게 잘못했다고 빌어라, 이제 이렇게 얘기했죠. 근데 이 상간남이 좀 얘기를 좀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잠깐 앉아서 얘기를 했어요. 무슨 얘기냐라고 했더니 자기 아내가 굉장히 극심한 조울증 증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시로 극단적인 선택도 이렇게 몇 번 한 적이 있었답니다. 만약에 이 사실을 자기 자신의 아내가 알게 된다면 그때는 정말 어떤 일이 생길지 자기도 장담을 못하겠다고 하면서 제발 사람 하나 살리는 셈 치고 비밀로 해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니 이거야 뭐 내가 뭐 여기저기 뭐 떠벌릴 것도 아니고 하니까 뭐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다만 소송을 하게 되면 집으로 이게 소장에 날아갈 수도 있고 한데 그것만 당신이 알아서 잘 해라 라고 이제 일단 얘기를 해줬어요. 왜냐면은 자기 아내가 죽을지도 모른다고 하니까 그건 좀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사람이 안 된 게 아니라 그 아내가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상간남 소송은 안 하고 합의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뭐 합의금도 굉장히 좀 많이 받았습니다. 일반 사건보다는. 그런데 어쨌든 그날 그렇게 상간남을 이렇게 보내고 제가 이제 집으로 오는데, 기분이 정말 안 좋더라고요. 이게 남의 불륜 현장을 잡고, 그리고 혹시 몰라서 얘네들이 이제 쓰던 그 휴지를 내가 검정 봉지에 막 담아가지고 이거를 수집을 하고 앉아 있고 이러니까 내가 아무리 이게 먹고 살겠다고 하는 일이지만 내가 이런 것까지 내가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 정말로. 그래서 이제 그날 집에 가가지고요, 제가 한 이틀 정도를 제 아이들하고 눈을 마주치지 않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기분은 정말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배우자의 불륜 행위를 보고 난 이후에 화가 나고 분노감, 막 치가 떨리고 막 어떤 여러 가지 어떤 안 좋은 감정들이 많이 생기는데, 이렇게 죄책감을 느끼는 경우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제가 이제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아닌 게 아니라 그 이후로 또 이제 몇 분, 이제 특히 이제 아내분들이 그런 말씀들을 종종 하신 적이 있으세요. 남편이 부부관계를 요구를 해도 자기가 뭐 피곤하다 뭐하다라고 해가지고 그냥 싫다고 거부를 하고, 그리고 관계를 갖는다 하더라도 야 빨리 끝내, 그냥 이런 마음으로 그냥 자기는 그냥 가만히 그냥 누워만 있었고, 이러다 보면 남편이 약간 좀 짜증을 내면서 자존심 상하다, 정말로 내가 마치 뭐 이걸 뭐 구걸하는 것처럼 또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는 남편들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아내분들이 그런 얘기들을 종종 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내가 이걸 잘 받아주지 못했기 때문에 남편이 그런 불륜 행위를 한 건 아니었나라는 이런 후회 아닌 후회를 하시는 분들도 꽤 계셨어요. 그래서 이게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리는 건 이래서 이건 이러지 말아야 된다, 저래서 저건 저러지 말아야 된다, 이런 말씀보다는 이게 진짜 이 피해 배우자의 분들의 어떠한 이 느끼는 감정이 여러 가지 이 감정을 느끼는 과정에서 이 죄책감도 둘 수 있겠구나라는 이런 생각을 좀 가끔가다 한 번씩 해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피해 배우자라 할지라도 자기 자신이 좀 더 적극적으로 내 배우자와 그런 부부 관계를 원만하게 잘 갖지 못한 것에 대해서 좀 후회를 하시는 분들도 많으셨어요. 그래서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뭐 사람이 맨날 뭐 이거에 최선을 다하면서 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배우자에 좀 맞춰줘 가면서 이 부부 생활을 하셔야 되는 게 좀 아닌가 싶어요. 끝.